반갑습니다. 베이스캠프교회 김원규 목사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은 우리가 쉐마라고 하는 이야기로 너무나도 많이 듣는 이야기고, 성경이 쓰여지기 이전부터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인들은 지금도 머리에 새기고 손목에 붙이고 그리고 집 밖 좌우 문설주에 발라서 그 말씀을 강론하고 듣고 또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는 신앙의 여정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반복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십 년 전에 설교 말씀하셨던 그 내용과 이십 년 전에 설교 말씀하셨던 그 내용이 성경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면 오늘 똑같이 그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 자녀, 내 손자들에게 고스란히 그것을 가르쳐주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반복하는 것이죠. 그 반복의 고리가 끊어지면 신앙의 여정도 끊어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이치이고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 유일하신 하나님을 전하여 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일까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게 만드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성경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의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부지런히 가르친다라고 하는 것은 날카롭게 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알려줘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이 여건이 쉽지 않습니다. 내가 잘 몰라서 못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내가 성경을 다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도 잘 이해하지 못하는 성경을 어떻게 자녀들에게 가르쳐 줄 것인가라고 고민하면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너희들이 성경을 다 이해해서 그것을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부지런히 읽게 하라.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부지런히 듣게 하라라고 여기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 것이죠. 오늘 신명기 육 장 이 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내 나라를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내 나와 내 자녀와 내 손자들이 이 이야기를 들으라라고 하는 것이죠. 삼 절 말씀에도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요즘 우리는 메시지 홍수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메시지의 홍수의 시대, 그리고 또 어쩌면 우리는 메시지 전쟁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죠. 지금같이 비대면 접촉으로 사람들을 만나야 하는 이 시대, 이 시대에 가져야 할 메시지는 다 어디에서부터 나오나요? 유튜브 플랫폼이라든지 아니면은 페이스북 플랫폼이라든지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가공의 장치를 통해서 메시지들이 다 전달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예배조차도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매체를 활용해서 그것을 듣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듣기는 사실 익숙하지 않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산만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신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그리고 가만히 집중하지 못하는 습성들을 느끼는 이유 중에 하나가 독서량이 그만큼 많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것에서 원인을 찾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온라인 강의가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지만 온라인 강의를 온전히 집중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어린아이건 뭐 중고등학생이건 대학생이건 어른이 되었건 그것이 쉽게 우리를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이유는 그것이 나에게 주는 가치가 있는지 따져보는 것 때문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 플랫폼이 나에게 재미있는가도 따질 수 있는 여건입니다. 더불어서 어렸을 적부터 아이들이 더 많은 독서량에 노출되지 못하니까 그걸 책을 읽고 묵상하고 거기에 앉아서 그걸 경청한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힘든 일이죠. 그냥 한 시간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십 분 집중하여서 그것을 듣게 만드는 것은 한편 부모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앉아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앉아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듣는 것이죠. 듣고 경청하고 또 듣고 경청하고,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계속 학습해야 된다는 것이죠. 요즘 웹상에 나오는 게임, 티비 컨텐츠, 그리고 활용할 수 있는 영상 컨텐츠들이 얼마나 재밌게 나오는지 모릅니다. 그때 그건 듣고 다 흘려보내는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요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듣게 해야 됩니다. 부지런히 날마다 반복하고 반복하고 또 반복하는 이야기입니다. 제 새벽마다 매일 묵상을 하지만 다 똑같은 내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다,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 내용에서 무엇이 벗어나겠습니까? 성경이 그 내용에서 무엇이 벗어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반복해서 내 신앙을 점검하고 내 신앙을 확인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음을 알려주는 모습인 것이죠. 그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다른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으로 강론할 것이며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이 내 삶 속에 체득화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내 몸속에 체득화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냥 가서 건드리기만 하면 말씀이 나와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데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이죠. 넉넉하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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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반복하는 삶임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파이팅!